안녕하세요. 문학쌤 서미선입니다. 흰 바람벽이 있어와 학습활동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는 백석이 고향과 가족을 떠나 만주로 가서 힘들게 보내던 시기에 쓰여졌다고 배웠습니다. 어, 교과서에서 가져온 흰 바람벽이 있어 삽화인데요. 화자가 지금 어디에서 뭘 하고 있는지 생각하며 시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흰 바람벽이 있어. 워크북 이십삼 쪽 준비하고요. 날개 질문에 답을 달면서 섬세하게 읽어보세요. 선생님이 시 읽기는 마른 미역 불리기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어, 그리고 이야기로 읽어라. 화자는 누구? 어떤 처지와 상황에 놓여 있나? 그래서 어떤 마음인가? 이렇게 이야기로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흰 바람벽이 있어. 제목은 그냥 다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읽은 사람은 알겠지만 정말 백석은 천재입니다. 음. 워크북 이십일 쪽입니다. 어, 이 시는 산문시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쌤, 시와 산문은 어떻게 구분해요? 기본적으로 시는 운문, 운율이 느껴지는 글이라는 의미인데 연 구분 없이 이 시처럼 산문처럼 쓰여졌어도 이 시에서는 운율감이 느껴집니다. 어떻게? 비교적 짤막하게 처리한 압축성, 비슷한 문장에 반복해주는 운율감, 적절하게 행을 바꾼 것들을 들 수 있습니다. 이 시는 산문시처럼 연으로 나누어지지는 않았지만 내용에 따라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한번 각자 나눠볼까요? 일단 이렇게, 그렇죠. 화자가 어디에 있다, 있어요? 그렇죠. 누굴 생각해요? 무슨 글자가 나온다고요? 그래서 어떻다고요? 이렇게 네 덩어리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오늘 저녁 이 좁다란 방의 흰 바람벽에 어쩐지 쓸쓸한 것만이 오고 간다. 이 흰 바람벽에 희미한 십오 촉 전등이 지치운 불빛을 내어 던지고 때글은 다 낡은 무명샤스가 어두운 그림자를 휘고 그리고 또 달디단 따끈한 감주나 한 잔 먹고 싶다고 생각하는 내 가지가지 외로운 생각이 헤매인다. 일단 첫 번째 질문. 화살은 지금 어디서 무엇 하고 있나요? 그렇죠. 좁다란 방에서 흰 바람벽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번, 화자의 삶은 어떤가요? 네, 가난해요. 조금 고급스럽게 궁핍하다라고 하겠죠. 어떤 부분에서 알 수 있는지 시에서 찾아보세요. 선생님 미리 해놨는데 노란색. 그렇죠. 좁다란 방, 희미한 십오 촉 전등, 때글은 때에 거, 절어서 검게 된 때글은 다 낡은 무명 셔츠 이런 거 보니까 가난해요. 그렇죠. 음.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저, 질문, 흰 바람벽을 보고 있는 화자의 심리를 나타낸 단어를 다 찾아보세요. 쌤 미리 해놨네. 음, 쓸쓸한, 지친, 어두운, 외로운 생각. 그렇죠. 앞부분. 그러니까 앞부분에 있는 부분 정리했습니다. 음, 화자, 나, 좁다란 방에서 흰 바람벽을 보고 있다. 그리고 이런 거에서 가난하다, 궁핍하다, 전체적으로 쓸쓸하고 지치고 어둡고 외로운 생각, 심리와 정서가 있습니다. 음. 여기서 우리가 하나만 더 들어가 보죠. 이 바로 이 부분. 음. 어, 희미한 십오 촉 전등이 지친 불빛을 내던지고, 여러분, 지치는 전등이 지친 불빛을 내어던지고의 지친? 이거 전등이 지친 건데 전등이 지칠 수 있, 있, 있어요? 아니죠. 화자의 심리를 전등을 통해서 대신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이런 것을 아랫줄에서 하나 더 찾아볼까요? 쌤이 노란색으로 해놨는데 어두운, 그런데 어두운은 뭐가 어두운 거예요? 때그른 다 낡은 무명서스가 어두운 그림자. 무명서스가 어두운 그림자를 할 수 없죠. 이거, 이것도 역시 화자의 정서, 어떻다? 어둡다, 외롭고 쓸쓸하다. 그렇죠. 삼 번 화자의 심리와 정서는 외롭고 쓸쓸하다. 그러니까 음, 문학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 단계 더 들어갑니다. 선생님이 정서, 지치고 어둡다를 드러내준 자연물이나 사물을 통해서 표현했다. 이런 거를 객관적 상관물, 정서나 심리를 담고 있는 자연물이나 사물인데 객관적인 건데 상관, 정서와 상관이 있다. 그렇죠. 이런 외울 필요는 없지만, 그렇죠. 전등이나 무명서스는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주는, 그렇죠. 그런 사물이죠. 음. 시인은 사물을 통해서 현재 화자, 화자가 지친 불빛, 어두운 그림자, 지치고 어두운 마음을 갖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또 어인 일인가? 이 흰 바람벽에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있다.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이렇게 시퍼러둥둥하니 추운 날인데 차디찬 물에 손을 담그고 무이며 배추이며를 씻고 있다. 또 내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내 사랑하는 어여쁜 사람이 어느 먼 앞대 조용한 개포가의 나지막한 집에서 그의 지아비와 마주 앉아 대국국을 끓여 놓고 저녁을 먹는다. 벌써 어린 것도 생겨서 옆에 끼고 저녁을 먹는다. 아, 놀라운 발상입니다. 지금 흰 바람벽이 마치 영화관의 스크린처럼, 그리고 보고 싶은 사람들을 영사하기 시작합니다. 이 스크린, 아니 흰 바람벽은 화자의 내적 욕망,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내적 욕망이 펼쳐지는 장소가 되었네요. 누가 나왔어요? 그렇죠. 먼저 차디찬 물에 손 담그고 무와 배추를 씻고 있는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 화자에게 고향과 유년의 세계는 어머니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누가 등장합니까? 내 사랑하는 어여쁜 사람. 그렇죠. 어느 먼 남쪽 지방, 조용한 갯벌이 있는 포구. 여기서 개포는 개포동. 그렇죠. 갯벌이 있는 포구. 우리 마포, 영등포, 포가 들어가 있는 건 옛날 서울에 전부 다 포구였다는 거. 조용한 갯벌이 있는 포구에 작은 집에서 벌써 어린아이도 생겨서 옆에 끼고 그 지아버, 지아비와 마주 앉아 저녁을 먹는 사람 누구? 기억 속에 백석 자신의 고향에서의 삶 아내라고도 할 수 있고 또 그리워하는 사람, 한때 사랑했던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죠. 아무튼 화자에게 평화와 안식을 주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정리해 볼까요? 정리하면 요 두 번째 부분에서 중요한 거, 그런데 전환이라고 적어보세요. 그렇죠. 그리고 흰 바람벽의 역할은 스크린, 영화의 스크린, 내적 욕망이 펼쳐지는 거, 보고 싶은 사람을 띄우고 있어요. 어머니와 사랑하는 사람, 그래서 선생님 뭐라고 써놨어요? 어머니, 고향, 유년의 세계. 사, 아, 내 사랑하는 사람, 아내, 그리워하는 사람, 일단 평화와 안식을 주, 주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세 번째, 오, 놀랍고 참신한 발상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또 이지막하여 어느 사이엔가 이 흰 바람벽엔 내 쓸쓸한 얼굴을 쳐다보며 이러한 글자들이 지나간다. 나는 이 세상에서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살아가도록 태어났다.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 가슴은 너무도 많이 뜨거운 것으로, 호젓한 것으로, 사랑으로, 슬픔으로 가득 찬다. 정말 놀랍고 참신한 발상입니다. 이번엔 보고 싶은 사람들 아니고 글자들이 지나갑니다. 첫 번째 글자 일 번. 나는 이 세상에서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살아가도록 태어났다. 음. 사랑과 슬픔으로 가득 찬다. 그래서 호젓한 거는 쓸쓸하다는 뜻입니다. 음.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할까? 해석해 볼게요. 음, 그렇죠. 그런데 글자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나, 나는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게 살아가도록 태어났다. 지나가는 글자를 바라보면서 자신의 운명을 자각합니다. 내 운명? 어떤 운명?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살아가도록 태어났다. 사랑과 슬픔으로 가득 찼다. 일종의 옆에다 써놓으세요. 운명론적인 세계관, 체념과 수용, 체념과 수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자신이 겪고 있는 불행은 신의 뜻이다. 그렇게 살아가도록 태어났다. 그래서 나는 그거를 받아들여야 한다.
이것이 세상 모든 것, 특히 시인의 운명이다. 어, 정신승리 아니냐 이런 말도 떠오르는데요. 아무튼 쌤은 이런 시인의 발상에 놀랐습니다. 여기서 선생님이 두 번 색깔 다르게 주홍색으로 하는 거 보입니까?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살아가도록 태어났다. 음. 어, 여기서 그렇죠. 어울리지 않은 단어 높고죠. 높고라는 걸 빼버리면 가난하고 외롭고 쓸쓸하고, 아, 이건 아무것도 남지 않은 처참하고 수준 낮은 외롭고 쓸쓸하고 가난하고, 그런데 그 사이에 높고 품격이 높은 거죠. 이 시는 높고가 끼어 들어감으로 해서 갑자기 쓸쓸함과 슬픔으로 가득 차 있는 시인에서 시인의 정신의 높이를 쑥 높이 올려줍니다. 나 높은 사람이야. 품격이 높은 사람이야. 이런 거죠. 여기서 잠깐. 외롭고 높고 쓸쓸한이라는 제목은 여러분 연탄 한 장의 시인 안도현이라고 알아요? 어, 쌤이 갖고 있는 안도현 시인의 시집을 툭 찍었는데요. 여기 실려있는 첫 번째 시가 오른쪽 안 보이지만 너에게 묻는다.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넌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안도현 시인이 스무 살 시절 선생님이 대학교 사, 사 학년 때 처음 백석을 만났다고 했죠. 이 시인도 백석의 시를 처음 접하고 천재 시인에게 빠져갖고 백석의 삼가시를 정리해서 어, 최근에는 백석평전 펴냈고요. 펴냈고요. 첫 번째 시집에서 일종의 이런 걸 뭐라고 해요? 오마주라고 하죠. 백석 시인에 대한 오마주라는 의미에서 외롭고 높고 쓸쓸한, 왜 높고를 크게 썼는지 알겠죠? 음, 백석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어, 멋있어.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이번에는 글자가 한 번 더 지나가는데 두 가지 제스처를 보여요. 하나는 나를 위로하는 듯이, 하나는 나를 울력, 울력은 위협하는 거예요. 눈질을 하며 위로하고 주먹질을 하며 위협하고, 그래 그래 너무 속상해하지 마. 넌 원래 그런 운명을 타고났어. 똑바로 안 살래? 네 운명대로 잘 살아봐. 이런 거. 그렇죠. 어, 위로하는 듯이, 울력하는 듯이 눈질을 하며 주먹질을 하며 이런 글자들이 지나간다. 어떤 글자가 지나가요? 하늘이 이 세상을 내일 적에 그가 가장 귀해하고 사랑하는 것들은 모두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그리고 언제나 넘치는 사랑과 슬픔 속에 살도록 만드신 것이다. 이런 글자들이 지나간대잖아요. 아, 어쩜, 그쵸? 음. 그러니까 높고가 쏙 눈에 쏙 들어옵니까? 그렇죠. 음. 사랑과 슬픔이란 구절도 다시 되풀이 되죠. 그러니까 운명론적인 세계관으로 자기 의지를 다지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 이렇게 외롭고 높고 쓸쓸하게 사랑과 슬픔 속에서 살아가는 게 내 운명, 시인의 운명이구나 라고 자신의 처지를 수용합니다. 옆에 써놓으세요. 참 멋진 시인 백석입니다. 그렇죠? 음. 그리고 끝부분에 이거, 아이고, 끝부분에 선생님이 안 읽은 거. 초생달과 바구지꽃과 뭐예요? 짝새와 당나귀가 그러하듯이, 프랑시스 잼과 도연명과 라이너 마리아 릴케가 그러하듯이. 그렇죠. 여기서 어, 보면서 보면서 아까 초생딸 바구지꽃은 박꽃이에요. 짝새, 당나귀의 공통점은 옆에 쓰세요. 작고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얘네들이 그러하듯이 세상 모든 것들의 운명도 그렇다. 사랑과 슬픔 속에서 살아간다. 그리고 시인의 이름을 열거하는데 프랑시스 잼, 도연명, 라이너 마리아 릴케 이런 이국적 정서. 여러분 백석은 영어 잘하는 영어 교사였다는 거 알죠? 이국적 정서에서 고독하게 살면서 삶을 노래했던 시인들을 소환합니다. 화자가 동질감을 느끼는 인물이에요. 이렇게 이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게 시인의 운명이며 자신도 그렇게 살아가겠다. 담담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위로, 자기 위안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정말 멋진 시인 백석입니다. 옆에 써놓을까요? 그렇죠. 작고 연약한 존재. 그 다음에 시인들, 고독하게 살면서 삶을 노래했던 시인들. 여러분 여기 대했을 때 독일 어, 공부하는 친구들 라이너 마리아 릴케에 대해서 조사해 보세요. 어떤 삶을 살았는지. 여기까지. 어, 쌤은 이 시가 참 좋습니다. 일희일비하며 살아가는 것이 인간입니다. 우리는 마음먹은 대로 잘 되지 않거나 자신의 삶이 불행하다고 느낄 때 가난과 고독과 쓸쓸함을 느낍니다. 아, 나만 이렇게 힘들어. 아, 외롭고 쓸쓸해. 죽겠어. 가난한 식민지에서 태어나 젊은 날을 방랑하면서 생활했던 시인 백석도 그런 마음이었던 듯합니다. 하지만 백석에게는 이 숙명이 허무주의에 빠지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게 하는 원동력이기도 했습니다. 쌤이 힘든 일을 만날 때 생각나는 구절, 백석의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살아가도록 태어났다는 구절입니다. 슬픔은 나의 힘, 슬픔이 나를 키운다는 말도 비슷합니다. 자, 시읽기는 마른 미역 불리기, 섬세하게 날개 질문 달매 읽으라고 했죠. 어, 쌤의 노트 보여줄까요? 이렇게 여러분도 이러, 이렇게 써, 썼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렇게 질문 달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 시는 꽤 깊고 풍부하게 자신의 세계를 보여줍니다. 이 시에 대한 쌤의 삼각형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 누구? 나. 고향을 떠나온 화자의 고백적 목소리. 그렇죠. 지금 어떤 상황? 흰 바람벽이 있어를 마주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고단한 삶에 대한 자기 위로, 위안. 그런데 이게 현실과 환상, 환상이라고 하는 건 흰 바람벽의 스크린이죠. 그리고 네 단위 동일하거나 유사한 문장들이 되풀이됩니다. 나중에 좀 더 자세한 건 나중에 좀 더 하겠죠? 음, 여러분 빠르게 학습활동 정리합시다. 교과서 삼십오 쪽 학습활동으로 정리합니다. 잠깐 멈춰놓고 연필로 답을 적어보세요. 여기서 일 번, 활동 일 번의 키워드는 시상의 흐름에 따른 화자의 정서와 심리를 파악해라 이거죠. 일단 첫 번째, 어떤 상황?
그렇죠. 누가 떠올라? 흰 바람벽에 어떤 글자? 또 다시 글자. 그렇죠. 어떤 생각. 이해가 되죠, 여러분? 일단 시상의 흐름 정리해 볼까요? 그렇죠. 앞부분, 현재 나의 처지. 우리 어, 학습활동 교과서에 적어봅시다. 두 번째, 그렇죠. 흰 바람벽에 비친 보고 싶은 사람들. 세 번째, 음, 글자들. 운명에 대한 나의 자각. 네 번째, 그렇죠. 자신의 운명에 대한 긍정적 수용과 현재의 처지에 대한 자기 위안 적어봅시다. 이해가 되죠? 거기에 따라서, 그렇죠. 맨 처음에는 쓸쓸하고 외로워요. 그 다음에 아, 어머니, 아내, 사랑하는 사람 그리워요. 보고 싶어요. 그런데 글자, 그래 이게 내 운명이야. 체념하고 수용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자기를 위안하죠. 이 작고 이게 시인의 운명이야. 이해가 되죠, 여러분? <laughs> 학습활동 이 번, 어, 백석의 분신인 화자, 나의 빙의에서 저는 현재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죠. 영상과 글자가 하는 역할 생각해 봅시다. 시상의 흐름 속에서 영상과 글자가 하는 역할? 그렇죠. 화자의 의식의 흐름에 따라 어머니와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화자의 내면을 비추는 역할을 한다. 적어보세요. 그럴 때 화자의 태도는 삶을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긍정적으로 수용한다. 이해가 됩니까? 학습활동 삼 번입니다. 여기서 키워드는 특징적 표현 밑줄. 형광펜으로 밑줄. 그렇죠. 일 번 감각적 이미지 밑줄. 이 번 리듬감 밑줄. 그렇죠. 감각적 이미지, 리듬감 찾아봐라. 이 얘기죠. 첫 번째 감각적 이미지. 이렇게. 그렇죠. 어, 지친 불빛, 어두운 그림자, 시각적 이미지. 화자의 쓸쓸하고 궁핍한 처지를 보여주고 있다. 달디단 따끈한 감주, 어, 미각적, 촉각적, 소박한 어떤 소망을 대변해주고 있죠. 음. 그 다음 두 번째 리듬감. 그렇죠. 음. 음악적 효과라고도 하죠. 산문시적인 성격 중에서. 그렇죠. 어, 흰 바람벽에, 흰 바람벽에 어구가 반복하죠. 어, 이것이 보인다, 헤매인다, 있다, 지나간다. 유사한 문장 구조의 반복이라고 하면 되겠네. 그렇죠. 유사한 문장 구조의 반복, 리듬감을 형성해준다. 자, 정리합니다, 여러분. 음, 이거는 자유시구 서정시죠. 회고적 어린 유년기, 성찰적 자기를 고백하면서 생각하죠. 의지, 그러나 여기서 멈출 수는 없어 하고 자기를 담담하게 의지를 다집니다. 내적으로. 제재, 타향에서의 궁핍한 삶. 주제, 외롭고 고달픈 삶 속에서도 고결함을 잃지 않으려는 삶의 자세, 뭐 이런 거죠.
특징 별표 적어봅시다. 화자의 내면 풍경과 삶에 대한 성찰. 그렇죠. 자기 내면 생각입니다. 두 번째, 의식의 흐름에 따라 시상이 전개되고 있다. 여러분 노란색만 적어도 되겠죠? 세 번째, 감각적 이미지를 활용했다. 네 번째, 동일하고 유사한 문장 구조. 너무 여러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 교과서에서는 그렇죠. 교과서에서 정리한 부분 찾아서 천천히 읽어보고 쌤이랑 밑줄 긋고 지나갑시다. 제목이 흰 바람벽에 투영된 내면 의식. 선생님이 앞에서 정리했는데 다시 노란색 한번 읽어볼까요? 우린 깨알같이 다 배웠습니다. 이 작품은 흰 바람벽에 투영된 화자의 내면 풍경을 통해 어려운 현실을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자신의 처지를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준다. 상실감과 외로움이. 그렇죠. 자신의 운명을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고독하지만 고귀한 정신 높고 회복한다. 자신의 신성함을 회복하고 있는 것이다. 나는 그런 시인의 운명을 타고났어. 이해가 되죠, 여러분? 또 하나, 지역어에 담긴 공동체의 삶, 이건 무엇인가? 선생님이 백석 얘기하면서 계속 평북 방언 얘기했죠. 백석의 시에는 평안도 방언과 지역 공동체의 삶이 담겨 있다. 백석과 같은 고향의 김소월 역시 평북 정주, 평안도 방언과 전통적인 리듬을 통해 지역의 정서를 담았으며 이용학이라고 하는 시인도 함경도 방언을 통해 북, 국경 부근의 삶을 그렸다. 그래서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상호 텍스트의 관점에서 백석의 다른 시 우리 워크북에 있습니다. 어, 남신의주 유동 박씨봉방이라는 시와 그 다음 백석과 같이 떠돌아다니며 고단한 삶을 노래했던 평북 정주가 고향인 김소월, 함경도가 고향인 이용학의 시를 공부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뒤에 나와 있는 거 워크북 미리 예습하고 오면 아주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공부 엄청 빵빵하게 잘했습니다. 아마 우리는 국어교육과 일 학년 수준은 될걸요? 음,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